어이구. 막아 어, 어. 어. 위에 막아야 돼. 위에 막아야 돼. 아, 큰일 났다. 메버리 조심해라. 계속, 계속 <람이> 주시하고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불안하다. <laughs> 야야 어, 방금 왜안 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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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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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방나 방금 방야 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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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금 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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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거 방금 방금 온다 온다 온다. 방다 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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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문 방금 뚫금 방금 이금 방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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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금방이 방금 방금 얘 말했다. 오, 왔다 왔다. 쿵쿵쿵쿵. 바로 옆에 있었어. 아분 옆. 야한명 다운, 한명 다운. 한명 돈이 어디? 어, 얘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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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창문 에 창문에. 어, 여 올라온다. SD가 개다. 창문 저거. 방금 봤잖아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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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v t v t v t v t v t v t v t v t v t v t v t v t 어... 아, 아 점막 악몽이다 씨발 매번. 그러니까. 어 점막 게왜 내가 쏜거안 되는 거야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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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이건? 점막. 어, 잠만. 응? 아, 아, 나와봐. 해볼게. 오케이 있어. 오케이. 아, 아 뭐야? 오, 뭐야? 시발. 잠 중이 맥스. 영서 후고임. 영서 잡았음. 극점 버. 나만 죽어 씨발 아니야 나. 이 뒤에 있다 한번더더 죽었어. 여기 빡쳤다. 꼼지락 꼼지락 빠진지. 뭐 같지 않냐? 아닌가? 아니네. 2층에 안.. 한... 아닌가? 야! 어. 안에 비었는디? 안에 비었는디? 2층 거 있나? 들어가볼래? 아, 어, 2층에 있다. 로드, 야, 중앙 적으로 뛰었어. 나 잡았고. 어, 잡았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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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들어가자. 아, 어, 야 이거 얼마나 조져야 돼요? 여 화장실, 화장실. 화장실, 네 왼쪽에. 야, 잠깐만. 내가 이걸로 적게 해줘. 어, 뭐? 어? <laughs> 아, 잡았다. <laughs> <laughs> 여서나모 뭐임? 근임동아 뭐임? <laughs> 뭐임? 나임뭐 <여기서> 해명해줘. <laughs> 뭐가 뭔데? 내가 뭐 쏜거냐? 뭐임? <laughs> 어? 서

알지? 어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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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liminated friendly wow. mission accepted my trump card be advised odd force located a bomb oh hey uh -huh.

주방쪽복도 내가 봤을 때풀 여기 둘다 있네. f o 어적게야 안죽어 아씨위치 지금... 같이 있데아 저걸 왜 죽냐... 아 <저거 목소리> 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 Shit. One op four running. Ah, <laughs> uh, you not gonna die. Ah, 한장면 많이 봤는데아 몰라. 오, 나이스. <웃음> <웃음> <laughs> 또, 또 <하나> 있어. <웃음> <웃음> 아니 더디진지 확인하하니까 그때 나오네 아 진짜 <laughs> 퐁긴 복도에 있어긴 복도 저기 끝 왼쪽 문에서 나온

있는데 어 Fifteen seconds left. Ten seconds left. Five seconds left. You have located a bomb. Yes! Whoa! Whoa. four eliminated. Oh, the Yugi Kaka does this cover up. Oof! Aizu! 어, 눈치가 빠른 새끼가 있는데? 이제 정으로나 샷건이거든. 오! <웃음> <웃음> 샷건이거든 소리를 하면서 왜쏜 거야? Um.